내면의 다이아몬드를 발견하기 위해 어떤 내적 탐구가 필요할까요? 그 과정에서 어떤 도전과 두려움이 있을 수 있나요? 8번 유전자키, 평범함에서 절묘함으로. 8번 유전자키의 스타일은 당신만의 독특한 반항정신을 따르는 것에 더 관련이 있습니다. 진정한 스타일은 물질주의적인 올가미로 측정될 수 없고 위조될 수도 없습니다. 그것은 당신의 개성이 자연스럽게 꽃피는 것입니다. 당신 자신의 스타일을 찾는다는 것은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걱정할 필요 없이 자기 자신이 되는 것입니다. 8번 유전자키 선물, 스타일. 안녕하세요. 골든패스 3기 마리솔입니다. 오늘은 8번 유전자키 4번 라인의 날입니다. 이번 카드뉴스를 통해 저의 요즘 고민들을 8번 유전자키의 관점에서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저는 오랜 기간 유아교육 현장에서 일을 해왔었습니다. 아이들의 순수함에 힘을 얻고 그들의 성장을 지켜보는 기쁨으로 일을 하던 나날들이었어요.
현장에서의 작은 변화들이 모여 세상을 바꾼다고 믿으며 일을 해왔었지만 더 큰 변화에 대한 갈망이 제 안에서 피어오르며 아이들을 위한 더 나은 교육 환경을 만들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대학원에 진학을 하였고 얼마 전 그동안 현장에서 마주했던 고민들을 다시 한번 되짚어보며 제도적인 개선을 하고 싶은 욕구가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그 과정에서 저만의 재능을 펼치고 싶은 마음도 생겼어요. 구체적으로 어떤 방식이 좋을지 복지 분야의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면서 조언을 얻고 조사를 하고 계획도 세워보았습니다. 오랜만에 느껴보는 열정의 에너지였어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제가 가진 자원과 인프라도 명확하게 알 수 있었습니다. 관련 논문과 정책을 찾아보던 중 몇 주 전에 제가 바꾸려던 제도가 이미 여러 기관들이 협업해 추진 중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제가 생각했던 것과 매우 흡사했고 그 사실을 알자마자 저는 순간 힘이 빠지며 그간 해왔던 조사들이 무의미함을 느끼고 앞으로 나아가야 할 의욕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공신력이 있는 기관들이 실행해도 구체화되기까지는 최소 10년이 걸릴 텐데 내가 너무 무모하게 뛰어든 것은 아닌지 8번 유전자키의 그림자, 실패의 두려움이 올라왔습니다. 그동안 남들과는 다른 것, 즉 나만의 무언가를 찾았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나의 스타일을 잃어버린 듯한 기분이 들어서 내가 어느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지에 대한 답을 잃어버린 느낌이 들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8번 유전자키의 의미를 묵상하며 필요한 태도를 찾아보았어요. 8번 유전자키 선물인 스타일은 단순히 남들과 다른 것을 추구하는 게 아니라 내면의 독특한 창조성을 자연스럽게 표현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 다른 기관에서 이미 추진 중인 정책을 알게 되어 의욕을 잃어버렸지만 그렇다고 하여 제가 지금까지 쏟아부은 노력이 아무것도 아닌 것은 아니며 저의 창의적인 길을 포기해야 할 이유는 더더욱 되지 않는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저는 종종 두려움이 올라올 때면 저의 진화의 구인 23번 유전자 키의 영향으로 그림자 복잡성으로 빠지는 경향이 있는데, 그래서 이번 저의 상황에서 필요한 자세를 23번 유전자 키에 나오는 선물인 단순함에서도 찾아보았습니다. 23번 유전자 키를 묵상하며 너무 복잡하게 상황을 바라보기보다는 제 내면의 본질, 제가 생각하는 삶의 가치에 충실하는 것이라는 답을 얻을 수 있었어요. 다년간 교육 현장에서 체득한 통찰과 지혜를 따라가되 거창한 변화보다는 지금 당장 실천할 수 있는 일부터 해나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알아차림이 있었습니다. 8번 유전자 키가 말하듯 진정한 스타일은 모방될 수 없습니다. 내가 가고자 하는 일이 이미 다른 곳에서 이뤄지고 있다고 해서 포기할 필요는 없으며 그 위에 나만의 고유한 색깔을 입히고 23번 유전자 키처럼 군더더기를 잘라내고 핵심을 꿰뚫는 단순함으로 임한다면 언젠가는 빛을 발견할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제 앞에 놓인 또는 미래에 놓일 도전들은 사실은 스스로를 돌아보고 내면의 보석을 발견할 수 있는 기회라는 것을 알아차리게 되었어요. 언제나 그랬듯 잠시 방황하고 길을 잃은 것 같아도 모든 과정이 더 깊고 풍부한 나로서 성장하는 밑거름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제게 필요한 것은 저의 내면을 다시 섬세하게 살피며 천천히 앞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8번 유전자 키는 나만의 색깔을 입히는 건 섬세한 작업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제게 필요한 것은 복잡한 상황 속에서도 본질을 꿰뚫어보는 단순함의 힘을 기르는 것이에요. 그 힘은 분명 앞으로 제가 나아가야 할 길을 환하게 비춰줄 것임을 다시 한번 되새겨봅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